밥 먹으러 가자, 유준아. 응?
가위랑 집게 하나만 주세요.
여기 있잖아.
아, 이거 고추 안 묻은 거 유진이 좀 덜어놓고.
저기도 하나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맵겠는데?
안 매워요.
안 매워?
이게 그냥 장칼국수 정도?
음, 두 배까지는 안 되지.
그런 느낌?
유준아, 맛있어?
응, 네.
얼른 오세요, 유준이.
아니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야, 미야!
우리 여기서 불, 불 푸는 거 아니야?
의자 만들어주세요.
아, 할아버지 유준이 의자 만들어주세요. 유준아, 유준이 의자, 어, 뭐야?
아콘.
아콘.
Uncle, what is it?
Uncle, what is this? <gasps> 어, 유준, look at that. 우와.
앉아봐.
이모!
어, 유준아. <laughs> 어, 유준이 어딨지?
여기 있어요.
여기 있구나. 이모 몰랐네. 어머, 유준아, 이거 누구 거야?
유준이 의자네. 유준이 의자 싫어하더라고.
아.
그 맹구네 집에 비싼 원목 애기 의자가 있는데 이거 자기 거라고 이거.
계속 거기 앉아있어.
이거 너무, 너무 팔걸이도 없네.
어, 코스트코 가서 어, 거기 팔걸이가 있어. 거기 뒤로 다 이렇게 눕혀져 의자가. 코스트코.
오.
좋아, 사라져!
다 맞았어.
유준이 진짜 잘한다.
해보는 중이에요.
어, 해머하는 중이구나, 유준이. 유준아, 이게 뭐야?
Three.
Train.
The other three.
The other train. <laughs> What's that?
The
Camping car.
네,
Chili pepper. 우와.
크다.
엄청 크다, 유준아.
이모 먹어.
이모 먹어보라고? <laughs> 너무 맵게 생겼는데, 유준아?
아, 매워.
아이고, 매워. 아우, 맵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유준아, 다시 불러봐. 누구 불렀어? 누구 불...
안 되겠다. 너 나랑 둘이 진실의 방으로 가자.
근데 캠핑장 되게 이쁘다. 어, 이것저것 예쁘게 많이 해놨네. 할로윈도 그렇고. 어, 매트 다 깔았네.
유준아, 구경 갈까?
솔방울.
솔방울.
이모, 솔방울이에요.
오.
예쁘다.
유준아, 이거 줄 수 있어? 멋있다. 우와.
얘들 이걸 안 갖고 왔구나.
아기 텐트 만드는 중이야.
<laughs> 텐트 만드는 중이야? 유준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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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뜨거워, 일로 오세요. 아니야, 유준아, 그거 뜨거워서.
유준아, 그렇게 하면 너 집에 가야 돼.
음, 유준아, 안 돼, 그거는.
이제 집에 가자, 아버지하고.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그건 안 돼.
집에 갈 거야, 갈 거야? 얘기해봐.
안 갈 거야.
어?
안 간대.
어?
솔방울이에요.
어, 팥방울 있구나.
야, 여기서 장어를 다 먹고.
어, 이모도 하나 주세요.
이모, 어, 아기 웃어줘요.
어, 아기 우산 썼대요.
상미 어디 갈 거야?
삼촌이라고 해야지, 삼촌.
삼촌 어디?
응, 삼촌이라고 해야지.
삼촌!
응, 얼른 가. 우산 쓰고.
삼촌 왜?
어, 냉동실 온도를 더 낮췄어.
이거 다시 꺼놓은 거, 이거.
네, 어, 뜨거워.
어, 올려놓은 거 있어.
앞에 거, 거. 소주잔.
아, 예.
응.
고기 다, 고기 다 익었다고. 그렇게 더 찔거지는 거야. 자꾸 찔기라고 그런 거야.
버, 버섯 절로 갔어?
어.
간이 테이블 좋다.
너무 짧게 짧치지 마. 너무 짧게 하지 마. 어? 응.
가라 그래.
가라.
빨리 가라 그래.
줬어? 고기 줬어? 계속 온다고. 밤 새와.
<laughs> 우리 텐트 털릴 수도 있어.
이게 뭐야?
메추리알.
우와.
똑똑해. 아버지가 먹을까, 이놈? 어?
안 돼. 하나밖에 없어.
안 되지? <laughs>
<laughs> 많으면은 하나 주는데.
유진이 먹을 거지요?
몇 시야?
유준, 유준이 눈빛 봐. 할아버지랑 사랑에 빠졌어.
내가 봤을 땐 통화장.
소감이 어때?
아, 아무렇지도 않아. 모르겠어요.
근데 이 공감하는 게, 나도 처음에 그
느낌이 없어.
멀리 가면 안 돼, 유진아.
지금 딱 그 두 줄 나오고 이제 병원에서 확인했을 때는 아무 감흥이 없어. 그냥 어 뭔가 아빠가 된 것 같은데 글쎄 뭐 이렇게 어 약간 글쎄 뭐 형 이왕이면 딸이어라 뭐 이런 느낌이었지 당시엔.
아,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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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다. 놔야지. 안 돼, 뭐.
어 그냥 딸이어라. 근데 내가 딱 그 처음 심장 소리를 들렸을 때 의사가 어 눈, 눈에 딱 눈물 고이더라고.
저 수요일에 나 가요.
와 진짜 어, 애가 생겼구나. 딱.
아, 이번 주 수요일인데.
응.
아.
금방 뜨거.
유준아 위험해. 내려놔.
한 마리 반 남았는데,
내려놓으세요.
아우, 고기 돼지도 있고, 소가, 소가 한 세 팩 더 있어.
네, 네 마리나, 그 네 마리 사왔는데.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언제 다 먹냐, 이거.
딱 얼마 사냐? 그 네 마리, 그 네 마리 먹고,
유준.
다 먹은 게 좋긴 하네.
어, 구만 천 원. 그럼 이렇게, 아,
밤 많다 유준아.
엄마, 그거 뭐야? 여기야? 어, 이거? 이거 뭐야? 아, 감이하니까 감. 뭐야?
주워봐.
줘봐.
응, 주워봐. 떨어진 감이니까 주워도 될 것 같아. 할머니 갖다 줘. 가보자, 할머니한테. 할머니 감이에요 하고 갖다 줘.
할머니, 감이에요. 감이에요, 감.
저 걸로 쓰잖아 이거.
내려 그럼?
이건 무슨 와인인가요?
어, 말베 와인이어가지고 고기랑 잘 어울려요.
네. 고기랑 잘 어울려요?
네.
어디 나라 포도예요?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포도요?
냄새 맡아봐요.
어, 잠깐만요. 한번 줘보세요.
피하고
유준아, 뭐해?
어우, 포도주스네.
너들아 잘 봐라 이제.
자, 드릴게요.
아, 전 괜찮아요.
잘해?
네.
레드 한잔 하실 분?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그거는 무슨 저거죠?
달달한 꿀향이 나.
저희 어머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와인입니다.
음, 꿀이네요, 꿀. 꿀 냄새가 풀풀 나요.
저 그냥 맛만 볼게요, 한번.
맘마.
한 모금, 어, 그 정도. 한 모금만.
다 먹고 먹어보세요. 더 줘요?
와, 꽉 채워주세요.
<laughs> 네?
꽉 채워주세요. 꽉 채워주세요.
네? 저 이거 와인 페스티벌에서 두 병 더 샀어요.
엄마 엄마 때문에 세 개 샀어, 세 개.
어, 근데 알코올 있는데.
전 안 먹어요.
아,
전 안 먹어요.
저는 이거에
채워달래.
무알콜.
무알콜.
크, 경사할 일이 있는데 우리 아기를 가지셨다고. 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애정과 사랑을 <laughs> 해주시고.
유준이 닮은
똥순이를 낳기로.
왜 유준이 뭐 유준이 잘 먹을 것 같아요. 사람만큼만 할 거야.
어, 말할 수 없어.
맛있어요?
인생 별거 없다.
밤이 있다.
이게 행복이에요?
스파클링 한 잔. 아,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꽃 같네. 꽃 같은 남자네. 꽃.
고구마 많이 가져왔네.
영심이 같아 지금 안경 쓰고 있으니까.
아, 왜 영심이 안경 벗을까? 벗어도 뭐 별말 다르잖아. 살짝 쌩얼 안 쌩얼이어가지고.
화장 안 했어요?
네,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
어, 헛 이뻐서 화장한 줄?
고구마는 이렇게는 못, 못 넣어.
오.
아까워서 안 돼.
홀 하나 더 줘.
단단히.
홀 하나 더 주라.
유튜브에 내보내지 말아요.
어, 잠깐만. 어머님 시도하신다.
진짜. 근데 이거 옛날 우리 집에 있던 식탁보 아니야? 아니 피아노보?
야, 엄마가 이거 동유럽 가서 사온 스카프야.
아, 겁나 피아노보처럼 생겼는데.
<laughs> 피아노 위에 덮개?
저렇게 매달려 있는 게 더.
근데 지금 몇 시인데?
어? 지금 다섯 시 반이야. 아, 좀 아닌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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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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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 잠을 유도하시는 것이라면 지금 헛고생이십니다.
<laughs>
절대 안 자요 지금은. 일곱 시는 돼야 자요.
아, 지금 한대? 아니, 얘가 업혀본 적이 없으니까.
업어줘.
다섯 시에 고구마 넣으면 일곱 시에 시바이. 한 번 왔다. 자기 말이 맞아. 나 확실히 났어.
잘 먹겠.
지금도 나, 지금도 나.
나도 났어, 나도 났어, 나도 났어.
조용히 해봐.
그러면
유준이가 뭐라고 했잖아.
이쪽에서 온다.
뭐? 이쪽에서 온다. 아, 그런가?
응.
잘 먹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똥 싼 거 아니야?
응. 잘 먹겠습니다 했지.
이거 백 퍼센트 비료인데.
있어?
그렇게 하지 마. 안 먹, 안 준대. 응, 우리 애기 혼자 먹어.
뭐야, 할아버지 줬잖아.
하나씩.
엄마도 하나 줘.
유준아, 근데 원래 나눠 먹어야 미덕인 거야.
애기 하나씩 먹어.
미덕이 뭔데?
음.
미덕은 많이 사주지도 않고 뭘 미덕을 사자.
<laughs> 미덕 넉넉할 때 해당되는 얘기예요.
그래요.
유준아, 천천히. 유준이 혼자 먹는 거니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맨날 너 뭐가 제일 좋아? 망고, 블루베리, 스트로베리.
어, 할아버지.
내가 내가 먹었어.
응.
응.
좀 해주세요.
알았어요.
어, 해주세요. 캠핑장 해주세요, 할아버지.
좀 빨리 드리는 할아버지 생일 선물.
어?
뭐야? 어?
아버님.
할아버지 생일 선물이래.
생일 선물 뭐야?
아니 생일 아직 한 달 남았는데.
생일 한참 남은 거 아니야?
한 달, 딱 한 달 남았지.
나는 아직
뭐야, 신발이야?
응. 신발이야?
아, 신발이야.
아, 스카프?
열어봐.
결혼해야지 그래.
아빠 구두, 아빠 구두.
아빠 뭐야?
구두.
구두야?
다
나도 그때 뭔가
뭐야?
빼, 다 빼. 어, 이것도 빼.
했어.
뭐야? 구두야?
뭐야?
유준아, 할아버지 선물 뭐지?
와, 어, 신발도 열어줘.
우와.
뭐야?
그래도 아버님 뭐 저기 아들한테 한 말씀.
네, 그런가 봐. 응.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 어떻게 잤지?